육체를 자랑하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이 육체를 자랑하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구원을 베풀어 주신 것이 은혜가 아니라 자신의 어떠한 행위, 율법에 따른 행위를 했기 때문에 내가 그렇게 구원을 받은 거야. 구원은 이렇게 이루어야 돼 라고 자신의 이룬, 보이고 있는 율법의 행위를 자랑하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이것에 연관되어서 나는 어떠한 지파야, 나는 이러한 것들을 가지고 있어. 자신이 육체에 가진, 사람들이 흠모할, 흠모할 만한, 자신이 자랑할 만한 그런 것들을 가진 사람들이 빌립보 교회 안에 있었습니다. 이에 바울은요, 자신이 또한 육체에 자랑합니다. 자신이 가졌던 스펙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얘기합니까? 나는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았다. 너희가 할례파라고 자랑해? 나도 똑같아. 뿐만 아니라 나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야. 사울 왕이 나왔던 베냐민 지파에 속해 있어. 그리고 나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신의 과거가 어떠했는지 오늘 혼이 오늘말로 스펙을 얘기합니다. 그가 가졌던 경력이 어떠합니까? 너무나 화려하죠. 우리나라로 치면은 우리 대한민국에서 최고의 대학을 나왔어요. 엘리트라고 부를 수 있을 만큼 그런 교육을 받았고 그런 활동들을 했습니다. 인맥 또한 어떠합니까? 너무나 화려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어떻게 해요? 자신의 육체를 자랑하던 자들과 대비되게 그 사람은 자신의 어떠한 것을 드러내지 않습니다. 나 이런 사람이야, 알아서 기어. 이게 아니라 내가 가진 이것, 이루었던 모든 것 다 쓸모없어. 이것이 나에게 있어서는 똥과 같아. 배설물로 여긴다고 그렇게 담대하게 얘기를 합니다. 바울은 왜 이렇게 얘기했을까요? 왜 빌립보 교회 사람들에게, 오늘 우리에게 왜 이렇게 얘기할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 그 예수님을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아는 것, 이것이 그 무엇보다 가장 훌륭하고 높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요 그렇게 얘기할 수가 있었어요. 그것도 억지로나 어쩔 수 없이 대적하는 자들과 싸우기 위해서, 변론을 내기 위해서 이렇게 한 것이 아니라 그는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난 이후부터 그 모든 것, 내가 이루었던 이 모든 것이 정말 쓰레기였구나, 배설물이었네, 그렇게 생각하면서 그는 예수님만 바라보며 그 이후로부터 부름받은 사도로서의 길을 그렇게 담대하게 나가고 있었습니다.
우리 오늘 우리 안에 혹시 육체를 자랑하는 모습이 나에게는 없습니까? 외모가 뛰어납니다. 학벌이 좋아요. 경제 능력이 있습니다. 남들이 부러워할 만한 어떠한 종교적 활동들, 행위들이 많아요. 우리가 세상 안에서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세상 밖에서 살고 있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세상 안에서 세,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 그렇게 생명을 주셨죠. 세상 안에서 살아가고 있기에 우리도 모르게 이런 생각과 모습들이 있습니다. 세상에서는 어떤 것을 중요시하며 최고로 여깁니까? 예수님을 높이면서 최고로 여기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어떠한 자인지, 외모가 이쁩니까? 잘생겼습니까? 또는 경제력이 남들이 부러워할 만큼 여러 가지 흠모할 만한 그것을 가지고 있습니까? 그러면은 나를 드러내야 됩니다. 왜냐? 나를 피하라는 시대이기 때문에 내가 잘나야지, 내가 잘 팔려야 사람들이 나를 인정해주고 회사에서 나를 스카우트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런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지금도 직장 생활하면서 학교 생활하면서 이것들을 경험하게 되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이것들이 예수님보다 결코 높은 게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으면서도 세상 속에 살아가는 우리이기 때문에 나도 모르게 어느샌가 그런 생각과 모습들이 드러날 수가 있습니다. 세상 속에서는요, 이게 통용이 돼요. 그러나 주님의 몸된 교회 안에서는 달라야 합니다. 나의 어떠함이 드러나고 내가 가지고 지금 누리고 있는 것이 최고, 그것만을 바라보면서 그것을 표대로 삼아 달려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 우리의 구주 되신 예수님을 표대로 하여 그것을 바라보며 우리는 오늘도 나아가야 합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 어떻게 정의할 수 있습니까? 우리는 다양하게 얘기할 수 있어요. 예수님을 믿으면은 구원입니다. 확실해요. 지옥에 가는 사람들을 오로지 다른 것을 요구해서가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셨고 천국으로 갈 수 있도록 그런 열쇠를 우리에게 이미 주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을 할 때 단순히 천국 가는 티켓을 얻었다, 이것이 끝이 아니라 바울과 같은 태도를 지니면서 살아가는 것이라고 우리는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 태도는요, 나를 드러내고 나는 이것을 가졌다 자랑하는 태도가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자랑하는 모습입니다.
예수님을 아는 지식, 그것만을 최고로 여기면서 사는 것이 예수님을 바르게 믿고 있구나, 예수님을 믿는다는 모습이 이거야, 바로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나는 사라지고요, 나는 감춰지고 예수님만이 나를 통해서, 우리를 통해서 드러나는 모습입니다. 그게 바로 예수님을 믿는다는 모습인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우리의 무엇을 보겠습니까? 세상과 똑같은 가치관을 보고 우리를 재단하지 않습니다. 세상에서 우리를 욕할 때 무엇을 가지고 욕하는지 우리는 너무나 잘 알잖아요. 만약에, 만약입니다. 교회가 물론 어떤 불법을 저지릅니다. 그러면요, 그들이 우리를 욕하죠. 왜 그럴까요? 진짜 보면은 언론에서 교회를 욕하고 일부 사람들이 탈선 그런 행동을 했을 때 보면은 세상에서는요, 그런 행동 했을 때 별로 매스컴에서 다루지도 않아요. 그러나 교회가 못했다? 똑같은 행동을 하면은 매스컴에서는 옳거니 내가 잡을 거 잡았다라고 하면서 그것을 대서특필해서 보도합니다. 왜 그럴까요? 그들이랑 우리는 다르기 때문에. 그들도 알아요. 한편으로는 우리 교회에 대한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기대감이 크기 때문에 우리 세상은 이렇게 사는 게 너무나 자연스럽지만은 너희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너희 교회는 달라야 되지 않냐, 이런 기대감이 기저에 있기 때문에 우리 교회를 간혹 정말 세상이 봤을 때 말도 안 되는 실망스러운 행동을 했을 때 그렇게 언론에서 대서특필하면서 그렇게 다루는 겁니다. 똑같아요. 예수님을 안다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정말 최고로 알고 나는 사라지고 주님을 높인다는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예수님을 아는 지식이 뭘까요? 예수님을 아는 것이 최고라고 했는데 그것은 뭘까요? 그것은 단순히 머리요, 나는 이천 년 전에 오셨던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알아, 마저 동의해, 이러한 머리의 지식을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경험적인 지식, 우리가 살아가면서 누리는 것, 실천적인 것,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와의 관계적인 앎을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 믿는 자들에게 주어진 성령님으로 인해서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구주로 고백합니다. 동일하게 성령 안에서 예수님과 우리는요, 연합됐어요. 결혼을 한 것입니다. 그렇게 결혼한 상태에서 우리는요, 날마다 예수님이 어떠하신 분이신지, 우리에게 무엇을 행하셨고 장차 무엇을 행할 것인지 예수님을 우리를 아는 것처럼 우리 또한 성령님 안에서 오늘도 그렇게 하루하루 알아갑니다. 이 예수님과의 관계를 최고로 여기는 거예요.
이것을 조금 쉽게 하기 위하기 위해서 성경에서는 우리에게 무엇을 얘기합니까? 하나님과 우리 교회를 비유적으로 얘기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신랑 되시고 교회는 그분의 신부라고 얘기합니다. 예수님을 알아가는 것, 이것을 우리가 사랑에 빠진 남녀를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 지금 여기 계시는 성도님들 결혼한 지 오래되었기 때문에 이것에 대한 감각이 예전보다는 조금 덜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과거의 기억을 우리가 되돌아봐요. 내가 내 남편, 내 아내를 만나서 한참 불에 타올랐습니다. 어떠합니까? 알아가고 싶죠. 보고 싶고. 이거랑 동일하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나님과의 우리의 관계이기 때문에 우리가 범접할 수 없는 관계다, 이게 아니라 하나님은요 친히 성경에서도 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도 아버지가 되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친구 되시며 신랑 되십니다. 그 관계가 우리가 지금 경험하며 살아가는 육적인 관계에서도 동일하게 경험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안다는 것은요, 그 아는 지식, 바울이 매일마다 예수님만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다는 그것은요, 이런 남녀의 빠, 남녀가 사랑에 빠진 그 관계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지루할까요? 지루할까요? 그게? 아니죠. 잘 때도 헤어질 때도 다시 돌아서면은 보고 싶고, 몸이 너무나 피곤해요. 일하거나 학교를 다니거나. 그럼에도 그녀나 그분을 만나기 위해서는요, 우리는요 쌩쌩합니다. 그런 기억이 있으신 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것이 무엇인지, 바울이 나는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을 최고로 여긴다, 내가 누렸던 가졌던 모든 것을 다 배설물로 여긴다, 이것이 뭔지 알 거예요. 그녀를 보기 위해서, 내가 사랑하는 그 남자를 보기 위해서 어떻게 합니까? 바울의 표현대로 푯대를 향하여 그분만 그녀를 바라보며 나아가는 것처럼 신자의 우리는요, 예수님과의 관계, 그것을 최고로 여길 뿐만 아니라 오늘도 그것을 푯대로 향하여 그 목표를 둔 상태에서 우리는 오늘도 달려가야 되는 겁니다. 예수님과의 관계, 이것은 일회성이 아니에요. 내가 죄로부터 구원을 받기 위해 내가 이때만 예수님을 믿고 이때만 예수님을 알아가야지, 단회적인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그 순간부터 우리는요, 이미 예수님은 신랑 되시고 우리 교회는 신부의 그런 관계로 들어왔습니다. 계속해서 우리는요, 알아가야 돼요. 신이신 예수님과 피조물인 우리, 평생 알아도 다 알지 못합니다. 누군가 나는 예수님을 다 알아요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없습니다. 피조물 그 누구도 신이신 하나님을 완벽하게 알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쉽게 생각하시면 돼요. 신이시기 때문이에요. 피조물이 신을 다 안다? 그러면요, 그런 신이 있다면 그것은 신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섬기고 만들었던 우상들이 그러하죠. 다 알잖아요. 그러나 창조주이며 구속자이신 하나님을 그 누구도 내가 하나님을 다 안다, 완벽하게 알아요 얘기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도 이와 동일해요. 예수님을 아는 지식, 예수님을 알아가는 것, 이런 관계적인 것은요, 우리가 오늘뿐만 아니라 내일 천국에 갈 때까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실 때까지 오늘도 그렇게 나아가야 됩니다. 예수님을 알아가는 동안 바울의 표현대로 예수님의 부활의 권능과 고난의 참여함을 내가 알고자 한다. 연인 관계를 똑같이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떠합니까? 사랑해서 결혼했어요. 맨날 행복해요? 물론 너무나 기쁠 겁니다. 그것은 전제되어 있어요. 사랑하니까 결혼했기 때문에요. 그러나 우리가 잘 알다시피 경험적으로 매번마다 기쁘진 않습니다. 뜻하지 않게 어려움을 만나고 고난을 겪습니다. 예수님을 알아가고 예수님과의 관계를 형성해서 나아가는 우리 교회도 동일합니다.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우리는요, 내가 원하지 않지만은 사회 속에서 직장과 가정 이 모든 곳에서 어려움을 만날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세상 속에서 우리는 살아가기 때문이죠. 근데 그게 끝이 아니잖아요. 이미 예수님으로 인해 우리는요, 구원이라는 그런 기쁨을 얻었고, 지금도 예수님으로 인해 때론 힘들지만 그럼에도 예수님 나와 지금도 함께 계신다는 그 사실을 알기 때문에 그런 소망을 가지고 우리는요, 환난 중에서도 기뻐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처소가 교회, 교회 안으로만 국한되어 있지 않잖아요. 예수님은 우리 교회 안에서만 우리의 신랑 되시지 않습니다. 우리가 속한 가정, 직장, 학교 이 모든 곳에서 우리와 영원한 언약을 맺으셨기 때문에 영원토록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그것을 기억하면서 오늘 하루 살아갈 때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푯대를 향하여 그것을 바라보며 나아갑시다. 시선을 어디에다 고정해야 될까요? 나의 어떠함, 내가 가지고 있는 스펙, 이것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바라보며 오늘도 한 걸음씩 나아갑시다. 우리의 신앙생활은 어떻게 보면은요, 올림픽에 나갔던 그런 운동선수들과 비-, 비슷하다고 얘기할 수 있어요. 운동선수들이 최근에 올림픽이 끝났잖아요. 이 메달을 따기 위해서, 올림픽에 나아가기 위해서 수년 동안 고생을 합니다. 그렇죠. 신앙생활도 어떻게 보면은 동일합니다. 그 표대 선수들이 메달을 향해서 정진하면 하루하루 나아갔던 것처럼 우리 또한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하루하루 나아갑니다. 근데 그것이요, 결코 힘들거나 지루하지 않습니다. 왜냐? 사랑에 빠진 신랑과 신부의 우리는 관계이기 때문에 예수님을 알아가는 것이 결코 지루하지가 않기 때문에 알면 알수록 정말 더 신기한 예수님, 내가 예수님이 어떠한지를 성경을 통해서 알았지만은 경험적으로 알아갈 때 그 기쁨, 그것을 알기 때문에 우리가 신앙생활 이 땅에 사는 동안 예수님을 알아가는 것 다 알지 못해요. 결코 긴 시간이 아닙니다. 그것을 기억하면서 오늘 하루 살아갈 때 예수님과 우리의 관계를 묵상합시다. 그렇게 허락된 모든 곳에서 예수님을 아는 지식을 우리가 자랑함으로 사도 바울이 그랬던 것처럼 오늘도 허락된 그런 모든 처소에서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 예수님의 사랑받는 그런 애인으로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 한강교회 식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짧게 기도합시다. 어떤 것을 기도하냐면요, 우리가 세상 속에서 살아가기 때문에 예수님이 아니라 내가 가지고 지금 누리고 있는 것, 이것만을 바라보며 이것을 자랑할 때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러할 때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무엇을 알려주세요? 너희가 어떠한 자들인지, 나의 사랑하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구원받은 나의 백성이 아니냐. 너희가 무엇을 최고의 가치로 여기고 어떤 관계에 들어왔는지를 알려주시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을 기억하시면서 우리가 혹시나 표대를 향하여 나아가지 못하고 그 경주에 있어서 일탈한 모습이 우리에게 있었다면요, 이 시간에 솔직히 하나님께 아뢰입시다. 아뢰면서 다시금 예수님과 우리의 관계가 어떠한지를 성령께서 깨닫게 하여 주실 수 있도록 이것을 위해서 함께 우리 짧게 통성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 우리를 불러주셔서 아버지의 거룩하신 말씀을 들려주셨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아는 지식, 예수님과의 관계, 그것이 다른 그 무엇보다 내가 그동안에 이루었고 지금 누리고 있는 그 무엇보다 가장 소중하며 최고라고 얘기할 수 있을 정도로 하나님 너무나 고상한 가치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사는 동안 세상 속에서 살아가기 때문에 세상 속에 젖어있는 우리의 모습이 여전히 남아있기 때문에 예수님이 아니라 내가 가지고 누렸던, 내가 누린 정말 그동안 쌓았던 스펙을 혹시나 자랑하지 않았는지 그것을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요, 세상 사람들이 아닙니다.
비록 세상에 속해서 살아가는 존재들이지만은 그럼에도 구원받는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그런 귀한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들입니다. 이것을 다시 한번 일깨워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세상에서 살아가는 동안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 예수님과의 관계, 그것을 최고의 가치고 가치로 여김으로 오늘도 그렇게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요, 올림픽을 나가려고 하는 그런 선수들과 같습니다. 표대를 향하여 우리 주 예수님께 우리의 두 눈, 전인격을 모든 시선을 고정하여 오늘도 내일도 그렇게 예수님과 함께 한 걸음 한 걸음 나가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에게 유혹이 많습니다. 죄성이 있습니다. 세상에서 살아가는 동안 사탄이 우리를 방해합니다. 그러할 때에 아버지, 우리가 누구인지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계속해서 일깨워 주시고 말씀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성령 안에서 예수님과의 그 관계, 신랑과 신부의 그 관계, 연애했을 때 그런 것을 우리가 다시금 경험함으로 주님을 알아가는 그 지식, 그 기쁨이 날로 날로 새로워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정말 바울의 고백처럼 우리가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나에게 있어서 최고의 가치임을 담대하게 자랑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든 한강의 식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첫 시간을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불러주셨습니다. 오늘 들은 말씀은 기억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세상 속에서 살아가지만은